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FSL 서머 팔 강전 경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성훈이고요. 도움 말씀은 신보석 그리고 황덕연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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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두 선수의 첫 번째 세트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가자.
과연 오펠 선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티케이 선수가 오펠 선수를 막아낼 수 있을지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근데 뭐, 오, 한 번에 와!
오, 레반도프스키!
와, 아니.
이런 장면들이 어떤 거거든요. 그러니까 레반도프스키 공미에 위치한 이유가 공을 올렸을 때 헤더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레반도프스키가 위치했던 건데 지금은 이 먼 거리에서
설마 오늘 다 이기는 거 아니야?
One shot one kill로?
네, 크로스를 시도할 줄은 몰랐습니다.
어, 먼 거리에서
네, 선제골 비율이 팔십삼 퍼센트예요.
선제골. 우와!
와!
티케이!
티케이!
제가 볼 때는 둘 다 알고 있어요.
<laughs> 네.
경기 운영으로 가면은 서로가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운영이 아니라 공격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와, 서로 시원시원하게
사실
있습니다.
하네.
티케이도 지난 인터뷰 때 얘기했거든요. 나 이제 팔 강 공격적으로 하겠다. 근데 그 공격의 티케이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큰 실수죠.
가자.
오펠이 나갑니다. 루이스 피구 박스 쪽에 두 명이 있어요.
다시 한번!
아래쪽!
레반도프스키!
야, 이거지.
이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어.
야, 티케이에 사실 이게 뭐지라는 수비 실수가 있었고 놓치지 않는 땅볼 크로스가
야,
야, 이거 뭐 양 선수가 저희가 무슨 부연 설명을 할 시간을 안 줍니다.
들어갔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경기 양상이 이럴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거든요.
좀 정적일 줄 알았어요.
네, 그런데 오늘은 완전 역동적입니다.
나도 자유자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펠입니다.
때려요!
베켄바우어!
우와!
아, 존나 잘한다, 오펠 형.
오펠!
뭐야?
삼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아니, 이 형 뭐야?
이거죠. 이런 장면 때문에 베켄바워를 모먼트로 볼란치에 투자하는 겁니다.
미쳤어.
야,
그리고 이건 사실 심리전의 일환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건 오늘 오펠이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은 크로스 플레이, 그리고 중앙에 위치한 선수들에게 달려있는 이 특성 자체가 크로스 poacher였다라는 점인데 상대 입장에서는 생각할 수 있죠. 어? 이거 오늘 크로스 작정했나?
음,
근데 이 타이밍에 중거리 한 방.
야, 그렇죠.
예상을 못하는 거죠? 네. 어, 때려봤습니다만 이렇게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스코어 삼 대 일이었습니다.
와, 오펠 형 뭐야?
역시 돌고 돌아 오펠이다. 티원의 에이스가 누구냐? 사실 이 티원이라는 팀이 처음 꾸려졌을 때 모두가 바라봤었던 건 호석입니다.
음.
근데 우리가 FSL 스프링 서머를 거치면서 진정한 에이스 팀의 중심, 이 기둥 역할을 누가 하느냐, 그런 면을 지난 시즌에 이어서 올 시즌 역시도 오펠이 보여줍니다.
상승세를 타고 있는 오펠 선수, 과연 두 번째 세트도 이어질 수 있을지 준비된 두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있어요?
조지 베스트 드리블.
조지 베스트!
자, 골!
조지 베스트!
우와!
와!
티케이!
너무 열렸다.
티케이!
티케이가 가장 잘하는 플레이입니다. 잘 버텨낸 이후에 역습 들어가고 드리블 심리전 걸어주면서 깔끔한 마무리까지.
아, 진짜 베스트였어요.
그리고 딱 이 포인트거든요.
티케이가 사이드 지역에서 수비로 볼을 소유했을 때 결국 오펠이 여기서 덤벼드는 모션이 두 명을 사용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풀백 뒷 공간이 열릴 수밖에 없었던 거.
그렇죠.
이게 티케이가 원하는 그림이거든요.
한 번의 덤벼듦이 있었는데 그것을 골로 연결시켜줬었던 티케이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코너킥을 주면서 상대가 올라오게 만들어버렸고 티케이는 그 뒷공간 역습을 통해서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단계 들어가고 있어요. 바깥쪽으로 걷어내면서 이렇게 티케이가 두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정말 칠십 퍼센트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는 일 세트의 맞볼은 패배했으나 운영으로 가면 내가 이긴다 이거예요.
이거죠. 네. 그러니까요. 내 스타일! 이게 티케이 스타일이에요.
야, 진짜 이 플레이 자체가 이거는 티케이 선수가 티케이만의 방식으로 승리 만들었기 때문에 농심 레드포스 티케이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승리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티케이 선수에게 여러 가지 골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골이면 충분했습니다. 두 번째 세트 일 대일 균형을 맞춰줬습니다. 오펠 선수 과연 티케이 선수 상대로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지 준비된 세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때려요 티케이. 웨인 루니
자, 로니 페이크
루니,
안쪽
이후에
호날두,
호날두!
와, 호날두!
티케이!
또다시 앞서 나갑니다. 티케이.
수많은 중거리 있었기 때문에 오펠의 수비가 반응할 수밖에 없었고,
네.
사실 이 상황에서 웨인 루니 슛 페이크 나온 순간 오펠도 생각했을 거예요. 아, 호날두 비었다.
야, 그, 자, 다시 한번 티케이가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늦었죠. 알아차렸을 때. 티케이의 일 대 영은 다른 선수의 일 대 영과 다릅니다.
뛰기 전에 때려버리네요.
네. 빠지고 우와!
와, 기습적인 코너킥!
티케이! 이 대 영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 티케이 같은 점유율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장면, 코너킥에서 골 넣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오펠 입장에서는 이번에도 짧게 주고 뒤쪽으로 쭉 뺐다가 들어오는 그림을 예상을 했을 거예요.
이거 진짜 미... 네.
왜 계속 그렇게 했으니까.
네. 근데 이번에 직접 올리면서 스몰리 백구십 넘는단 말이에요.
이거 심리 싸움에서의 완벽한
제가 봤을
야, 이건
승리거든요.
때는 티케이 선수가 침략 박사예요, 이 선수가.
네, 심리 지배자예요.
네, 심리 지배자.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최대한
호나우두 돌면서 베켄바워.
오, 그래도 기회, 기회요. 자, 리스피고, 피고.
피고 피고!
야! 따라가면서 골을 만들어줍니다.
아직 몰라.
자, 지금 추격골 넣은 시간대는 굉장히 좋은 오펠입니다.
따라가자, 따라가자.
아, 근데 티케이 선수가 바로 이에스씨 들어가면서 이 템포를 또 한 번 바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씨. 그렇죠. 심호흡을 할 때가 필요한 거죠.
템포의 마술사예요.
네, 티케이 선수 흘렀어요.
제발.
직접 오면 직접, 직접 벗겨내고 올라와서
민게사, 민게사 박스 안쪽 반대편
반대쪽 호나우두!
호나우두!
야, 이거지.
크로스 포처!
동점골을 만들어줍니다.
어.
자, 호나우도의 헤더를 보완할 수 있는 크로스 포처가 나오면서 득점 나왔고요.
네, 그렇죠.
따라갑니다.
아, 이걸 동점을 기어이 만들어내네요, 오펠.
네, 사실 경기 양상이나 흐름 놓고 봤을 때는 오펠이 완전히 말린 게임이었는데 이게 바로 베테랑의 저력입니다.
네.
그렇네요.
오, 네.
나갔죠? 네, 나가면서 승부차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과연 승부차기의 신 오펠 선수입니다.
아니, 오승 일패 말이 안 된다.
해리케인, 해리케인
아,
네, 궤적, 방향 뭐 완벽했고요.
정확하고요.
잘 찹니다.
티케이 준비해온 승부차기는요.
와!
와, 진짜.
맞고
승신! 승부차기의 신
<laughs>
이게 바로
오펠!
아니 진짜.
오펠이거든요.
맞고 나서
아니 진짜 잘한다. 아니
마테우스
와,
진짜 승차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대단합니다.
보이는 건가?
네.
안정적이네요.
자, 포를란.
다시 한번.
우와!
오, 또 맞췄어.
와! 자, 일단 들어갔어요. 일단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만 안정적인 쪽은 오펠 선수예요.
우와,
그러니까 이게 방향을 읽어도 못 맞게끔 진짜 잘 차요.
꽂아버려요.
제라드
맞았는데 반각이었어.
이번에는 오펠이 약간 반각 예상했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방향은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리베리입니다. 아, 방향을 또다시 속여냈습니다.
야. 자, 이러면 여기서 티케이는 못 넣으면 세트 내줍니다.
맞고 끝내자.
자, 이 대 영으로 앞서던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는 티케이예요.
조지 베스트 티케이.
자, 그리고 이제 이 경기를 끝낼 수 있는 키는 오펠이 쥐고 있습니다.
넣고 끝내자.
여기서 넣으면 경기 끝입니다.
역전까지 한 골 남았습니다.
그나브리.
그나브리
아, 정확하게
오펠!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오펠, 또다시 사 강전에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티케이 선수가 다섯 번째 세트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준비된 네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펠의 프리킥입니다. 루이스 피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 최근에는 직접도 가능합니다.
그대로 피구!
와!
우와!
오펠!
오펠!
아니, 아니 이 형 뭐야?
직접 갔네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아웃 프론트 슈팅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벽이 한 두 명밖에 없으면 가능해요.
오, 이걸 넣어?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심리 상태를 읽어낸 프리킥 나왔거든요.
어떻게 했어?
네.
뒤로 쓰겠지가 아니라 뒤슈팅이었습니다.
네, 못 때리죠?
떠나요? 일 대 일 싸움, 일 대 일 싸움, 드래그백!
레반도프 스킬
레반 와 오펠!
와!
이 대 오로 앞서 나갑니다.
야, 확실히 이 운영으로 가면은 오펠을 상대할 선수는 없습니다.
야! 아니 진짜 호페 형. 와, 진짜 잘한다 이 형.
야, 이거는 스코어적으로 봤을 때 지금 티케이 멘탈 바사삭 오펠이 부셨습니다.
음. 네, 이거 그거거든요. 뒤로 가는 척하면서 수비 끌어당기고 드래그 백으로 마무리하는 그 장면이 나왔네요. 자, 앞선 경기 패배를 반대로 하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조지 베스트 반대편으로
어, 좋아요!
호날두! 와!
와! 티케이!
티케이!
아, 이거 너무
이어
자,
어렵다 이거.
공격적인 플레이 통하기 시작하고 한 골 따라갔다. 삼 세트에 오펠이 역전했었던 것처럼 티케이도 못하리라는 법이 없거든요.
그냥 뒤집으면 되는 거예요. 삼 세트를 뒤집으면 티케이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피날레! 뒤로 가요!
<laughs> 야,
으아!
야!
씨.
기차놀이!
미쳤다, 씨.
기차놀이!
기차놀이 으아!
기차놀이! 와, 보여줍니다.
으아!
다시 한번! 얍!
야!
씨.
얍! 쇼타임!
진짜.
와!
오펠!
사 강으로 진출합니다.
와.
대단해요.
이 경기 잊으면 안 됩니다. 오늘 잡을 수 있는 경기를 내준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필히 피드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호돈이 와 천칠백 조야. 나 그때 한 천오백 조에 팔았는데 이백 조 올랐어. 내가 그때 금가 붙었었잖아. 호돈 떡상 아니냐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이거 천오백 조인데 이것보다 이제 더 좋아. 중거리가 좀 약하지만 이게 스탯이 좋아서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우승하면? 중거리만 좀 낫지. 급여 이 낫지. 제라드 얼마야? 아,
엑시토와 류크, 과연 어떤 선수가 신보족의 설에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을지 준비된 첫 번째 세트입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내주고 디뉴가 크로스
자, 풀백이 올라왔을 때 피고
피구!
피고
야,
와!
선제골을 만들어줍니다.
야, 역시 대단합니다.
어, 잠깐만.
류크!
네.
이번에도 류크는 풀백 오버래핑을 과감히 시도했고 논스톱 크로스를 올려버리면서 또 한 번 측면에서의 우위를 가져갑니다.
잘 열었네요.
반대편에 그나브리 연결됐어요. 그대로 올라
레반도프스키!
야, 이거는 잘했다.
엑시토.
엑시토!
야, 사실 측면 플레이의 원조라고 하면은 쓰리톱의 엑시토인데 이번에도 시원한 패스 이후에 와, far post로 뚝 떨어지는 크로스.
어, 야, 이거 시원했다.
레반도프스키의 헤더를 믿었습니다. 어, 열려버리네요.
중앙 쪽에 호나우지뉴 돌아서지 못했어요. 야야 두레
우와!
우와!
류크!
아니,
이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아주 먼 거리였지만 모먼트 야야투레는 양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았고 이번에도 중거리 슛 시도를 성공합니다.
코치의 코칭을 받고 있습니다. 류크 올라갔어요.
야, 와!
헤딩!
우와!
아니가 이게 류크가 풀백이 공을
삼 대 일.
아니 진짜,
잡아도 부담이 없어요. 올리는데 왜 풀백이 나는 급여 투자 했거든요.
네, 네.
방어력을 보여줬었는데.
피했죠?
<laughs> 헤딩!
와!
또다시 따라가는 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엑시토!
자, 일단 도망가는 류크 그리고 쫓아가는 엑시토인데 어, 지금 장면에서만큼은 양 선수들의 수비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이전 상황은 호나우두에게 헤더를 헌납하는 반데이크, 이번엔 레반도프스키에게 또 헌납하고 말았고요.
또 디뉴죠.
나네.
디뉴, 디뉴
또 디뉴예요.
디뉴 또 올라가요.
짧게 마무리!
올려주고요. 와!
아니 진짜,
류크!
야, 이거는 지금
네.
아니 루크 형 뭐야?
멜빈 코치의 지시가 분명히 있었겠죠. 라이브 드래프트 하는 데 있어서 그 노림수가
네.
네.
엑시토 상대로 일 세트부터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엑시토의 풀백 윙어가 내려와서 수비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측면 쪽 이 대일 싸움에서는 류크가 지금 모든 상황에서 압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계속 뚫어내요.
윙어의 오
오, 자, 근데 이 지점 끊어내는 거 좋아요.
압박 돌아섰어요. 레반도프스키
가봅니다.
레반도프스키 골!
우와!
들어갑니다. 사 대 삼.
엑시토!
자, 이런 거야말로 정말 연습의 결과거든요.
야, 아직 몰라.
감아차기 게이지가 미스 없이 키컨을 해도 그냥 뚫고 들어가는 이런 판단력, 정확도. 엑시토가 연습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없어요.
이전 장면에서 득점이 있었습니다.
올라갔어요.
반대편으로 와!
와, 들어갔어요!
잠깐만, 아니,
엑시토 사 대 사 동점.
야, 코너킥에서는 또 엑시토가 하나의 새로운 루트 직접 올리는 그림 만들어주면서 직접 올리는 코너킥으로 두 골 넣어줍니다.
와, 이게 닭곰이죠.
아니 엑시토 진짜
닭
네.
뭐야?
선수가 보여주는 이런 공격적인 플레이.
<laughs> 야 그냥 공격적으로 하면 안 되나?
여덟 골이 터지고 있는 첫 번째 세트입니다. 진유
올리고!
올라가고요.
진유
와!
이야 이게 들어가네.
호나우지뉴가 헤더를
야 이게
야, 이거 리카디뉴 해트트릭!
<laughs>
어시스트 해트트릭이에요.
아니 이게 들어가?
어시트릭이에요.
야, 그리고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아니 이게 들어가네? 아니 씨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가
아니 누가 호나우지뉴한테 헤딩을 기대를
헤더.
이게
합니까?
네, 아이콘 매치에서 못 보는 거예요.
리카디뉴는 지뉴도 헤딩을 하게 만듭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어.
네, 첫 번째 세트
와.
와 오 대사 이게 이거지.
종료됐습니다. 류크 선수 첫 번째 세트를 선취합니다.
사실 사 대 사까지 따라잡혔을 때 류크의 세상은 무너졌습니다.
네.
근데 그 무너진 세상을 억지로 조립시켜 만든 게 리카디뉴의 크로스, 호나우지뉴의 헤더였어요.
준비된 두 번째 세트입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들 수 있을까요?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어, 근데 디뉴가 잡으면 뭔가 나올 것 같아요.
루이스 피구에게 박스 안쪽 디뉴
디뉴 패스 이후에
디뉴, 호나우두,
호나우두
와 아니 루크 형 오늘 야
류크!
디뉴부터 디뉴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야, 디뉴로 시작해서 디뉴가 어시스트를 만들고 호나우두가 마무리까지 이어지면서
저 오늘 역배
네.
야, 이거 풀백이 지금 박스 앞까지 올라오니까 숫자가 너무
한 번 못 먹었어. 아직 오늘 아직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내가
어, 디뉴 진짜
많아요.
봤을 때 더 있어.
좋은데요?
네.
베켄바워 측면 쪽에서
자, 이 중미로
레반도프스키!
어 아직 몰라.
와!
엑시토 가자.
푸스키.
엑시토!
야, 근데 엑시토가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 윙어 막히니까 미드필더가 하프 스페이스로 빠지면서 그냥 크로스 올려버리는 또 하나의 루트를 만들어주면서 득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엑시토가 좀 활약할 수 있는 건 중미들이 날뛸 수 있는 공간에 대한 여유가 확보가 돼야 되는데 지금 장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 맞아 들어갔었던 엑시토의 공격 전개였죠.
있고요.
풀백들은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호나우두!
열렸어요. 마무리!
아니 진짜
야, 이번 공격에서의 류크의 측면은 미끼였습니다.
네.
그렇네요. 오히려 중앙을 생각했었던 류크 하프 스페이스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고요. 호나우두의 니어 제트디까지.
당연히 줄 거, 줄 줄 알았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측면 풀백의 사이렌 뜰 때마다 엑시토가 측면으로 빠졌거든요. 그 부분을 확인하고 중앙으로 들어가면서 야, 이 이지선다라는 그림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류크입니다.
야, 여차하면 때립니다.
아래쪽 야
드리블, 드래그백.
크루이프!
크라이프 골!
우와!
류크!
아니 진짜
야, 지금은 이 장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시토의 중미가 구경만 하고 있었어요. 중미가 내려오지 않는 부분 판단하면서 류크의 피지컬 플레이까지 나오면서 야, 이건 류크 선수가 수싸움에서 압도하고요.
아니
피지컬에서 압도하고 있습니다.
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결국 이제 FSL, 아, 자, 일단 이 장면 보죠.
그나브리 올려줬어요.
올려주고 레반도프스키!
와!
반대편 또다시 레반도프스키.
자, 어쨌든 상대의 실수가 나왔을 때 그 기회를 살리는 건 이제 사실 그게 프로 레벨이거든요.
그런 장면들 나와주고 있고요.
잘 캐치를 해줬어요, 엑시토도.
밀어주던지 했으면 뛰어나왔을 텐데, 야, 류크
네.
두 번째 세트까지 가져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들어줍니다. 저 선수가 반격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류크 선수가 사 강에 합류를 할 수 있을지 세 번째 세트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올라갔고요.
레반도프스키!
와, 엑시토!
또다시 레반도프스키였습니다.
야, 니어 다이렉트 코너킥은 정말 기술이 정말 뛰어납니다.
장인이네요, 장인.
네, 완벽해요.
네, 레반도프스키 머리로 지금 뭐 세 골, 네 골 넣은 것 같아요.
아직 몰라, 엑시토.
네, 자, 어쨌든 지금 앞서고 있는 쪽은 엑시토기 때문에
올라가요, 키미히!
반대편 키미히!
와, 크로스 플레이 급할 게 없는
엑시토!
네.
엑시토거든요.
전체적으로 지금의 그림은 또 흐름이 확 넘어간, 확 넘어간 게 뭐냐면은 류크가 대인마크가 없어졌습니다.
음.
대인마크 압박이 없어지면서 엑시토에게 넓은 공간을 허용해버렸고 넓은 공간에서는 사일이삼이 최고죠. 네, 그 흐름들을 또 엑시토가 이어주고 있습니다. 연, 어, 왔습니다. 진유.
중앙 쪽에서 야야 뚜레
우와!
와, 류크!
류크의 강점은 크로스도 있지만은 야야투레에서 나오는 중거리 슈팅이거든요.
어?
들어가면
어요?
이게 뭐죠?
여기서 한 골 들어가면 반대쪽
호나우두 박스 쪽 반대편
올려주고 크라이프!
크루이프! 야, 이거 팔십오 분이면 시간
네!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었어요?
충분하거든요.
흔들리는 건 엑시토예요.
네. 이거요?
물개쇼.
어.
오, 예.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스코어 삼 대 이였습니다. 세 번째 세트를 따내고 있는 엑시토 선수였습니다. 네 번째 세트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엑시토와 류크입니다. 한 세트 따라간 엑시토, 다섯 번째 세트까지 가야죠. 준비된 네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엑시토
그렇죠. 중거리 슈팅도 있고요.
아래쪽 키미히
키미히 골!
어, 엑시토!
엑시토!
엑시토였습니다.
야, 측면 지역에서의 싸움에 승리하면서 기회 가져왔고 중미와 수비의 싸움 가면은 중미가 이길 수밖에 없는 엑시토의 구조가 있어요.
아, 이거 두 판 이기고 세 판 역올킬 당하면 이거.
야, 돌아서면서
움직임 봅니다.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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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아, 엑시토.
엑시토!
엑시토 전술의 핵심 센터포워드의 등지고 위아래 심리전 또 한 번 나와주면서 키커를 세 번 참았습니다.
야, 레반도프스키가 정말 많은 골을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엑시토.
그리고 기다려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어쨌든 엑시토가 더 여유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상대 키커 끝까지 보면서 슈팅을 또 마무리를 하는 걸 보니까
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세트 엑시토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찼어, 찼어야 돼, 그냥.
패패 승승. 다섯 번째 세트에는 어떻게 해답으로 나오게 될지 이제 사 강전 올라가기 위해서 단 한 세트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엑시토일지 류크일지 이번 세트의 결판이 납니다.
자, 마지막 세트.
다섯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중앙 이렇게 중앙
어, 측면에 미끼였고
이렇게
호나우두
마무리!
오, 루크.
이런 장면이죠. 그러니까 정답지가 나왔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올리는 것이 아, 측면 풀백 올리면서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시선을 저쪽으로 쏠리게 하고 중앙 쪽에서 마무리.
미끼 던지고 물면 뒤로 돌아가는
네.
그러니까 측면을 활용해야 된다라는 게 단순하게 측면으로 들어가는 풀백이나 윙어한테 볼을 주고 거기서 크로스 플레이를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거예요.
어.
그렇습니다. 자, last minute 한번 보나요?
엑시토
굴리트!
우와!
타임! 엑시토였습니다.
야,
여러분은 왜 굴리트를 쓰십니까? 이러려고 쓰는 거거든요.
네, 잘 모를 때는 굴리트.
그렇죠.
맞는 그 자체.
네.
등지고 돌아서고 마무리 슈팅까지.
그대로 때려버려요.
음. 비싼데 싼 거예요.
음.
비싼 게 싼 거예요.
비싼 선수가 가장 싼 선수다.
그게 굴리트예요.
그러니까요.
진짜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굴리트.
아직도 저렴합니다.
어, 얼마까지 가야 되나요? 아이, 네.
좀 더. <laughs>
좀 더요? 네. 정확한 표현은 절대 안 해요.
좀 더.
아, 민심을 챙기고 있는 신보성.
지금보다는 더. 예.
네. 아래쪽으로.
자, 칸셀루가 크로스 올릴 수 있는 위치까지 왔습니다.
자, 박스 안에는
올려주고
어,
어!
호나우두, 호나우두, 와!
호나우두! 와, 이거 칸셀로 자세도 안 잡혔는데 이런 크로스가 나오나요?
야, 이게
결국엔 측면이네요.
아니 아니 저렇게 올라가 야 씨.
야, 꺾어 올리는 크로스가
<laughs>
아니
나오면서 호나우두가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아.
결국 류카 사 강으로 갑니다.
와, 케이티 두 케이티 두 선수 올라갔어, 여러분들.
야, 이 FSL 세계가
사 강의 세 명의 선수가 코치가 있는 선수들이에요.
음.
그런 의미에서는 오펠 선수가
대단한 거예요, 이거.
대단하죠. 네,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KTROLSTER가 이제 에프에스엘의 전신이죠. 이천이십삼 이케이리그 챔피언십 시즌 일, 이에 곽과 찬이 동시에 사 강에 올라갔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지금 이 년 만에 다시 한번 이 에프에스엘이라는 큰 무대에서 두 명의 플레이어를 사 강에 진출시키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러니까